자, 그 다음 오늘날 어, 우리가 세 번째로 다룰 내용은요. 세상에 많은 교회나 선교단체에서 중보기도라는 말을 자주 사용합니다. 여러분 들어보셨어요? 중보기도 사용, 어, 여러분도 사용하신 적 있죠? 그래서 중보기도, 중보기도자, 중보기도 학교, 중보기도 모임. 중보기도를 너무나 많이 남용하고 있죠, 이 말을. 유튜브 들어가 보세요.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더 나아가서 이 중보기도자를 마치 엘리트 집단인 것처럼 격상시켜서 어, 부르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는 매우 잘못된 표현이며 잘못된 사용인 것입니다. 우리가 말하는 이 중보기도는 어떤 뜻으로 사용되죠? 여러분, 중보기도가 무슨 뜻이에요? 어떤 기도입니까? 예, 다른 사람을 위한 기도죠? 타인을 위한 기도예요. 또는 나라와 민족, 그러니까 다른 우리가 어떤 어, 단체나 국가와 민족을 위해서 또 어떤 사람을 위해서 하는 기도가 중보기도라, 이런 의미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엄밀히 말해서 성경적으로 중보자는 중보자는 중보할 수 있는 자는 하나님과 사람 사이를 중보할 수 있는 분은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한 분뿐이세요. 그래서 중보기도 또한 예수님께서 하실 수 있는 기도예요. 그럼 우리가 이 단어 중보기도라는 말을 아무렇게나 사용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래서 중보기도, 어, 중보기도 또한 예수님께서 하실 수 있는 기도인 것입니다. 중보기도 대신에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좋은 단어가 있죠. 그것은 바로 도고라는 단어예요. 도고라는 단어입니다. 이 도고 단어 좀 생소합니까? 뭐라고요? 도고. <laughs> 여러분, 도고는 다른 사람을 위해 하는 기도를 의미하는 용어예요. 우리가 하나님과 기도 대상자를 중재하려는 기도가 아니라 그 사람을 위해서 하나님께 기도한다는 뜻이 바로 도고예요. 자, 도고가 성경에 나와요? 예, 나오죠. 디모데전서 이 장 일 절에 나와요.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러므로 내가 첫째로 권하노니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와 기도와 감사를, 도고와 감사를 하되. 여기 도고 나오죠? 예, 이 도고라는 게 무슨 뜻이냐? 기도라는 뜻인데 특별히 다른 사람을 위해서 하는 기도를 도고라 그래요. 자, 여기 헬라어로는요, 엔투크시스라고 하는 단어를 썼는데요. 어, 이 엔투크시스는요, 누구를 만나다 또는 누구에게 가서 청원하다, 어, 이런 의미의 뜻인 엔틴카노라고 하는 헬라어에서 파생된 말이에요. 엔틴카노. 그러니까 내가 왕에게 가서, 왕이시여, 우리 어, 부모님이 있는데 우리 부모님이 지금 매우 곤경에 빠졌습니다. 좀 도와주십시오. 이렇게 청원하는 거예요. 예, 이게 바로 엔틴카노인데 여기서 나온 말이 엔티크시스, 즉 도고란 뜻입니다. 이는 다른 사람을 대신해서 한, 왕이신 하나님께 간구하고 청원하는 그런 기도를 의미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좋은 단어 도고라는 단어가 있는데 우리 중보기도라는 단어를 우리는 사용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중보기도는 예수님께서 하시는 거니까.
음.
그래서 우리는 중보기도 또는 중보기도자라는 표현을 다른 사람이나 국, 기관이나 국가를 위해 기도할 때 사용하지 말고 이 도구라는 단어를 사용해야 됩니다. 네, 이게 이제 기도할 때 우리가 흔히 범하는 실수 중에 대표적인 게 바로 이 중보기도라는 단어를 사용하는 것이라서 우리 잠깐 살펴봤습니다.